할렐루야. 1월 14일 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4장 43절에서 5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갈릴리 가나 혼인잔치에 참여하셨다가 돌아오는 길에 왕의 신하를 만나게 됩니다. 왕의 신하가 처한 상황이 46절, 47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왕의 신하가 있어 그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47절에 보니까 예수님께 병을 고쳐 주소서라고 간절히 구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그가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죠. 심각한 병에 걸려서 왕의 신하의 아들이 죽을 수 있는 그런 상황에 이르게 된 절박한 상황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신하에게 있어서는 아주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자신이 사랑하는 아들이 생명을 잃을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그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기 때문이죠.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은 말씀하심으로 이 왕의 신하의 아들을 치유하시는 사건입니다. 왕의 신하가 처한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치유함 받은 이 놀라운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 놀라운 사건이 일어난 비결은 무엇일까요? 왕의 신하의 아들이 치유함을 받은 결정적인 요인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확신하는 믿음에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왕의 신하에게 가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예수님은 내 아들이 살아있다 라고 하는 말씀을 덧붙입니다. 왕의 신하는 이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을 한 귀로 듣고 다른 한 귀로 흘려보낼 수 있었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왕의 신하는 그렇게 흘려보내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자신의 마음으로 꼭 붙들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 매는 것입니다. 우리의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상황 속에서 일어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치유자 되셔서 우리의 연약한 몸을 치유하시고 우리의 부족한 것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왕의 신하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놀라운 기적을 체험한 것처럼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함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의 손길을 체험하는 복된 하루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왕의 신하처럼 우리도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케 하여 주옵소서. 말씀에 순종함으로 순종이 낳는 놀라운 기적을 체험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치유의 기적을 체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